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 내는 블랙몬입니다. 오늘 수익 낼 코인은 앱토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앱토스 보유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특히나 이 페이스북에서 시작된 코인이라서 더 큰 수익에 신뢰가 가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 에프티엑스 때문에 이 방어하고 있는 주요 매물대 라인을 이탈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락한다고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 말인즉슨 기다리던 추가 매수할 타점이 나와줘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는 의미니까 즐겁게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냥 무작정 올라가는 건 없어요. 항상 등락이 있는 겁니다. 홀더분들도 추가 매수를 통한 목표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하세요. 저는 기업형을 운영되고 있는 트레이딩 팀에 속한 블랙문 전문가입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들 얼마나 수익 내기 좋은지 여러 영상들을 통해 검증이 되었습니다. 하단 번호로 코인이라 남기시면 영상 안 기다리셔도 수익 원하시는 그 이상 안겨드리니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앱토스 왜 또 오를 수 있는지 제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앱토스 지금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면 매도 압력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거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만큼 지금 자리 방어해준다고 해서 무작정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보다 자세하게 차트를 살펴보면 지금 패턴이 바로 보이셔야 되는데 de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 조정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하단에 보라색 라인 보이시죠? 만 사천오백팔십 원 이 라인을 방어하면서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자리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에게 물으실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추가 진입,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만 사천오백팔십 원 이 자리 이탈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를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상단에 만 오천이백 원 라인 있죠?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시면 되고, 만일 만 사천오백팔십 원 이 자리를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우리는 하단에 보라색 라인 보이시죠? 만 구천구십오 원 이 라인 근접한 구간에서 추가 매수 진입하시면 됩니다. 이 자리 굉장히 이격이 큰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 라인에서 접근해야지 손실은 축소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 욕심내지 마세요. 그리고 정확한 실시간 대응은 영상을 통해서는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소통방을 지금 운영하고 있거든요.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그럼 여기서 왜 더 하락의 가능성이 있냐? 이는 기사만 살펴봐도 알 수 있는데 이번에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재가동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번에 앱토스 왜 상승했던 걸까요? 이것만 알면은 충분히 이해가 돼요. 바로 이 솔라나가 하락하면서 반사이익을 받았던 거예요. 그럼 에프티엑스가 다시 재가동이 된다? 그럼 솔라나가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럼 앱토스에 있던 이 자금들이 다시 한번 솔라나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 압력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리하면 지금 자리 만 사천오백팔십 원 이 자리를 지속적으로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이 점만 기억하시면 충분히 매매 가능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앱토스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 모든 타이밍은 우리 소통방에서 직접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그리고 목표가 이거 직접적으로 언급하면 수급이 꼬이기 망정이거든요. 소통방에서 직접 전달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